후코이단 실제 함량 확인. 다섯 번째로 후코이단이 제대로 함유되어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후코이단은 갈조류에서 추출되었기 때문에 모즈쿠가 들어있다면 진한 갈색, 미역귀라면 옅은 갈색을 띠는 것이 정상입니다. 이런 제품을 보시면 아이보리색을 띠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후코이단은 실제로 소량 들어있고 쌀가루 같은 부형제가 들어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제품의 색깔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색깔과 함께 꼭 확인하실 것이 후코이단 추출물인지 그냥 갈조류를 갈은 제품인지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보통 1g의 후코이단을 추출하기 위해서는 1kg 정도의 해초류가 필요한데 이런 제품의 경우 해초류를 건조시켜서 그냥 분말화한 다음에 제품화한 것이라 색깔은 갈색이지만 그냥 갈조류 분말이지 후코이단이 아니기 때문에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방사능 안전 확인. 여섯 번째로 방사능 안전 여부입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건 이후 일본산 미역귀에 대한 불안감이 증폭된 이후 많은 분들이 해초류에 대한 방사능 안전을 걱정하십니다. 제품에 사용되는 후코이단이 청정지역에서 생산되는지, 가능하다면 유기농 인증을 받았는지 등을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 SGS와 같은 세계적인 인증기관에서 진행한 방사능 테스트 결과를 가지고 있는지 업체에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는 제품들은 실제 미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인증기관에서 검사한 결과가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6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학술적으로 많이 연구된 갈조류에서 추출한 후코이단인지 확인, 가급적 두 종류 이상의 후코이단이 복합되었는지 확인, 후코이단의 품질을 확인하고 특히 미역귀, 후쿠스 후코이단의 경우 유기농 인증인지도 확인, 후코이단 순도 85%인지 표기 확인, 맛도 너무 짜지 않은지 확인, 후코이단 색깔이 갈색인지 확인하고 후코이단 추출물인지 갈조류 분말인지도 확인, 방사능 안전성 테스트 여부 확인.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내용을 기준으로 후코이단 제품을 비교해 보신다면 좋은 후코이단을 쉽게 고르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